빙그릇.
안녕하세요. 빈그릇입니다. 요즘 이탈리아에서 푸른 꽃게가 조개를 잡아먹어서 난리가 났다고 하네요. 이탈리아 정부에서는 비상사태까지 선포되었다고 합니다. 꽃게는 주로 아시아에서 많이 소비된다고 하는데요. 1인당 게를 가장 많이 먹는 나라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나 중국에서는 없어서 못 먹는 꽃게를 그냥 폐기 처분하고 있다니 안타깝네요. 우리나라는 금어기도 있는데 버릴 거면 우리 줘라. 밥도둑 푸른 꽃게. 자, 그럼 예전부터 서울에서 손님이 오시면 꽃게탕 먹으러 모시고 갔었던 식당 오천 횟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여수 동쪽 끝부분 모사금 해수욕장 근처인데요. 여수는 대부분 바다로 둘러싸여 있긴 하지만 해수욕장이 많지 않고 동해안처럼 규모도 크지 않습니다. 여수시청에서 이렇게 오시다가 오늘의 여수를 많이 홍보한 장범준 씨의 여수 밤바다가 탄생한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을 지나서 여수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약간 유럽 느낌 나는 도로를 지나서 위쪽에 있는 모사금 해수욕장 근처에 있습니다. 처음 가시면 내비는 다 왔다고 하는데 어딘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간판에도 세월의 흔적이 묻어납니다. 이날 비가 무지였습니다. 식당은 그냥 일반 가정집 같은 분위기입니다. 이름은 오천 횟집인데 회는 없고 메뉴는 꽃게탕, 꽃게찜 단일 품목입니다. 포스가 느껴지시나요? 예전보다 가격이 조금 올라서 12만원입니다. 처음에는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먹다 보면 생각이 달라지는 식당입니다. 실내는 가운데 통로를 두고 조그마한 방과 큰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분위기는 완전 옛날 가정집 느낌입니다. 여기도 여수 중심부와는 약간 떨어져 있기도 하고 꽃게가 잡힐 때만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전화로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나오는 반찬은 김치, 파김치, 총각김치, 깻잎 등이 나오는데요. 여수에 있는 식당, 김치는 어딜 가나 웬만하면 맛있습니다. 인원수대로 공깃밥이 나오는데요. 밥 드시는 속도를 조절 못하시면 금방 한 공기 뚝딱 먹게 됩니다. 기본 두 공기는 먹게 되더라고요. 미리 다 끓여 나온 거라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꽃게철은 11월부터 3월까지인데 이때 알도 가득 품은 꽃게를 먹을 수 있는데요. 가을에는 살이 꽉 찬 수컷 꽃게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여수의 꽃게탕은 대부분 된장 베이스인데요. 시원하게 무가 들어가거나 두부 이런 것도 없네요. 오로지 꽃게와 미나리만 들어가 있는 산더미 꽃게탕.
<laughs> 진짜 이거 맛 좋아하겠다 이거.
응?
이거 맛 좋아하겠어.
우와, 꽃게향 보세요. 국물 한번 먹어보면 그 진함이 예술입니다. 대게나 킹크랩도 맛있지만 저는 꽃게가 가장 달고 맛있더라고요.
빙그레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
큰 꽃게 4마리가 들어갑니다. 3명이서 먹었는데 배불리 먹었네요. 마지막에는 꽃게 4마리가 들어간 국물에 라면사리 넣어서 무지 비싼 라면을 드실 수 있습니다. 꽃게는 껍질이 딱딱하니 조심해서 드세요. 이날 부모님 모시고 갔었는데 만족하셔서 다행이었습니다. 꽃게와의 전쟁을 펼친 엔딩샷입니다. 배가 터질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오천횟집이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빈그릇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